안녕하세요. 저는 유아부를 섬기고 있는 박서현 전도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추수감사주일 예배 드리는데 함께 축하해 주려고 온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의 이름은 하랑인데요. 전도사님이 하나, 둘, 셋 하면 하랑아 하고 한번 다 같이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너무 작아서 안 나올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짜잔! 안녕하세요, 여러분. 목사님 안녕하세요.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 아, 하랑아 오랜만이야. 우리 남서울교회는 어떻게 왔어? 오늘 추수감사주일 예배 드린다고 해서 왔어요. 그렇구나. 예배 같이 드리고 싶어서 왔구나. 근데 전도사님, 어, 저기 보니까 우리는 붕어빵 한 가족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 나 붕어빵 진짜 좋아하는데 붕어빵 한 가족이 뭐예요? 우리 하랑이 붕어빵 좋아하는구나. 하랑아, 붕어빵 어떻게 생겼어? 다 똑같이 생겼죠. 붕어빵 한 가족이라는 것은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 그리고 형제들을 닮은 한 가족을 말하는 거야. 아, 그럼 얼굴만 똑같이 닮으면 붕어빵 한 가족인 거예요? 그렇기도 한데 하랑아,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모두 가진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한 가족이야. 아, 그럼 나도 여기 계신 성도님들하고 친구들하고 한 가족이에요. 왜? 저도 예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죠. 아, 그렇구나. 우리 하랑이 너무 예쁘다. 하랑아, 오늘 추수감사주일인데 추수감사주일은 어떤 예배를 드리는 날이야? 저 알아요, 알아요. 한 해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예배를 드리면서 이웃들과 친구들과 많은 것을 나누는 그런 예배가 추수감사주일 예배예요. 그렇구나. 이제 뭐 하는 시간이지? 전도사님 성경 이야기 듣는 시간이에요. 우리 성경 이야기 잘 들어볼까? 네네. 친구들, 우리 또 만나요. 안녕. 아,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나눌 말씀은 설교의 제목이 감사하며 기쁨으로 나눠요예요. 전도사님 따라서 한번 읽어볼까요? 감사하며 기쁨으로 나눠요. 뚜벅뚜벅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 여행을 다녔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런데 바울이 오랫동안 복음을 전하려고 여행을 다니다 보니까 어느 날 보니까 바울의 신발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 먹을 것을 싸가지고 다녔는데 어느새 보니까 바울이 싸왔던 먹을 것도 다 없어져서 바울은 텅 빈 주머니가 가득한 가방만 가지고 있게 된 거예요. 바울은 배도 고프고 힘이 들고 지쳤어요.
바로 그때 빌립보 교회 사람들이 보낸 편지와 헌금이 도착했어요. 바울 선생님, 우리가 예수님이 한 말씀을 기억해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힘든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위해 함께 나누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준비했으니까 우리가 가진 것을 함께 나눌게요. 바울은 너무 기뻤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이렇게 좋은 동역자를 주셔서 제 주머니를 채워주시고 복음을 전하는데 부족하게, 부족하지 않게 풍성히 채워주셔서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바울은 또다시 열심히 복음을 전하러 다녔어요. 그러던 어느 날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예수님 믿으세요. 우리를 위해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님을 믿으세요 라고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있었는데, 그러던 어느 날 감옥에 갇히고 말았어요. 감옥에 갇힌 바울은 그래도 복음을 전하고 싶었어요. 예수님을 증거하고 싶었어요. 예수님을 전하고 싶은데 어떤 방법이 좋을까? 아, 편지를 써야겠다. 바울은 그렇게 생각하고 여러 교인들에게 편지를 썼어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선 참 많은 것들이 필요했거든요. 또 그때 빌립보 교회 사람들이 보낸 편지와 헌금이 도착했어요. 바울 선생님, 우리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해요. 우리가 가진 것을 함께 나눌게요. 복음을 위해 잘 써주세요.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하나님, 언제나 복음을 전할 때마다 이렇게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서 늘 복음을 잘 전할 수 있었어요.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이 소식을 빌립보 교회의 사람들도 들었어요. 빌립보 교회 사람들은 바울 선생님이 쓰신 글을 읽었어요. 내가 복음을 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풍성히 채워주셨어요. 나에게 많은 것들을 나누어 주셔서 감사드려요. 여러분이 나를 도운 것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더욱 풍성한 은혜로 채워주시길 축복합니다. 편지를 읽은 빌립보 교회 사람들도 기뻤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나눔이 바울 선생님에게 큰 기쁨이 되었고 큰 힘이 되었네요. 빌립보 교회 사람들은 가지고 있던 것을 바울과 나누며 함께 기뻐했어요. 바울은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에요. 우리도 바울처럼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우리 친구들 좋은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좋은 형제자매, 그리고 좋은 목사님, 좋은 선생님, 좋은 교회 주신 하나님께 늘 감사하기를 바래요. 그리고 우리도 빌립보 교회 사람들처럼 우리가 가진 것들을 나누면서 기뻐해요. 추수감사주일이 더욱더 큰 기쁨과 감사의 주일이 될 거라 믿어요. 그럼 전도사님 따라서 이렇게 한번 다 같이 고백해 볼까요? 많은 것들을 주신, 다 같이 하겠습니다. 많은 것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친구들과 함께 나누어요. 성도님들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많은 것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친구들과 함께 나누어요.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나누는 우리 멋진 남서울교회 교회학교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